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노베어예요. 오늘은 물건이 사라지는 마술 상자를 만들어 봤어요. 그럼 제가 한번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상자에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을 준비했어요. 그 다음 상자를 열어 이 비어있는 공간에 카드를 넣어줄 거예요. 그 다음 상자를 휘리릭 돌려주면 짜잔! 카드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. 다시 휘리릭 돌리면 카드가 다시 나타난답니다. 오늘 만들기는 정말 간단한 원리로 이 마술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마술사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오늘의 만들기 바로 출발해 볼까요? 오늘의 준비물이에요. 제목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도안을 다운받아 주세요. 먼저 도안과 두꺼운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 두꺼운 종이에 풀칠을 해 도안을 붙여줄게요. 이렇게 다 붙였으면 오려주세요. 그 다음 화면에 표시된 부분을 추가로 오려줄게요. 두 장 다 오려주세요. 그 다음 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줄게요. 두 개 다 접었으면 나머지 도안들도 접어줄게요.
이제 흰 부분에 풀칠을 해서 화면처럼 붙여주세요. 이제 상자 뒷면에 풀칠을 해서 서로 붙여줄게요. 테두리에 풀칠을 해 상자 겉에 붙여줄게요. 바닥에 눌러 붙여주면 잘 붙어요. 이제 겉박스도 붙여줄게요. 이제 만들어 놓은 속박스와 겉박스를 합쳐주면 마술상자 완성이랍니다.
이제 마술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상자에 들어갈 만한 크기의 물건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 상자를 열면 빈 공간이 앞뒤로 있을 거예요. 이 마술은 이렇게 카드를 한쪽에 넣은 뒤 뒤집어서 빈 공간을 보여주는 거랍니다. 그런데 이렇게 그냥 뒤집어서 보여주면 상대방이 눈치채기가 쉬워요. 그래서 눈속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다시 카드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상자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 상대방에게 옆면을 보여주세요. 그 다음 마법을 거는 듯이 여러 번 회전시켜주세요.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면 이렇게 반대면으로 뒤집을 수 있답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캐릭터가 처음 보여준 상자면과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. 뒤집히면 안 된답니다. 이제 뒤집힌 상자를 열면 당연히 비어 있겠죠? 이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하면 다시 카드가 나타나요. 비어진 상자를 보여줄 때는 밑에 있는 카드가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받쳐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 익숙해진 친구들은 상자를 돌릴 때 화면처럼 대각선으로 살짝 비틀어 돌려보세요. 그럼 더 눈치채기 힘들답니다. 오늘 만들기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정말 큰 에너지가 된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